25번 문제입니다. 25번 문제 어려워하는 친구들이 조금 많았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요. 자, n은 1 이라고 선언이 됐고 c는 따옴표 v라고 되어 있어서 c는 문자 열을 v가 들어가 있는 겁니다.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while true 무한반복이고요. print c 별 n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문자열 별 정수 이것은 예를 들어서 print a 별 3 이렇게 되면 결과가 A, A, A 이렇게 나오는 거 여러분 수업 시간에 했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문자열 별 정수는 문자열을 여러 번 반복해서 쓰면 된다라는 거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지금 현재 C가 V라는 문자열인데 N이 1이 되겠죠. 그래서 코드를 한번 써볼게요. print. 자, 변수에 있는 것 말고 데이터로 직접 써보겠습니다. V 별 1 그리고 end는 공백으로 연결해라 이렇게 되어 있죠. 그러면 이 출력 결과가 어떻게 나오냐면 V가 하나가 나오게 됩니다. 이해되시겠죠? 그 다음에 n의 값을 n 더하기는 1 했기 때문에 n의 값이 어떻게 바뀌냐면 이제 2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. 자, 그리고 조건을 확인했더니 n이 3일 때 브레이크를 해라. 근데 아직 조건을 만족하지 않기 때문에 이제 반복문을 계속해야 됩니다. 자, 반복문 계속해서 보니까 이번에도 다시 한번 print v 별 2 end 공백으로 연결해라. 이기 때문에 얘는 v, v가 출력이 되는데 출력 결과를 밑에다가 쓰겠습니다. 자, 처음에 이때 처음에 n이 1일 때 출력이 v가 하나가 나왔는데 공백으로 연결해라 라는 말이 있었기 때문에 줄바꿈이 아니라 한 칸 띄고 v, v 이렇게 연결해 줄 수 있겠죠. 자, 그리고 n이 3이 됩니다. 자, n이 3이다. VV까지 출력을 한 다음에 n이 3이 되면 우리 조건문에 의해서 브레이크가 되겠죠. 조건문에 true가 되기 때문에 브레이크가 된다. 자, 그래서 브레이크가 되면 반복문을 빠져나오는 프로그램 코드죠. 그래서 반복문을 빠져나왔더니 print C 별 n이 한 번 더 있는 거예요. 그래서 프린트 반복문 밖에서 가보니까 C는 V고 별 3 이렇게 됐는데 여기 위에 있는 프린트와의 차이점은 뭐냐면 공백으로 연결되는 게 없다라는 거예요.
자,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풀었을 때 정답을 V, V, V 하고 줄바꿈을 해서 V, V, V라고 쓴 친구들이 있는데, 자, 얘는 자, 줄바꿈은 여기에 있는 이 프로그램을 이 출력을 한 다음에 줄바꿈을 하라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아직 이 VV는 그 다음 출력을 공백으로 유지를 해야 되죠. 공백으로 구분하는 것을 유지를 해야 돼요. 그래서 이 VV 다음에 한 칸 띄고 다음 출력 VVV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자, 만약에 이 밑에 print C 별 4 이런 프로그램 코드가 있었다면 여기에 print C 별 n일 때 and로 연결해서 공백으로 구분하라 라는 말이 없었기 때문에 줄바꿈을 해줘야 돼요. 그래서 이 VVV가 나온 다음에는 줄바꿈을 해서 VV, VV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된다라는 거. 그래서 공백으로 구분하는 것과 줄바꿈은 내 자신과 그 다음 출력까지 영향을 준다. 그 다음 출력의 위치, 시작 위치를 영향을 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 25번의 정답은 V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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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V를 한 칸씩 공백으로 구분해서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